밀크티.
안녕하세요. 십 분 수학의 채은쌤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울까요? 키워드 나와라 뾰뾰뿅. 자, 보세요. 막 어지럽다고요? 어, 순환 버스 타고 온 친구도 있는데 선생님도 오늘 순환 지하철을 타고 왔습니다. 자, 빙빙 돌고 바로 이 순환소수는 어떤 소수인지 지금부터 출발해봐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분수를 보고 넌 유한소수야, 넌 무한소수야 구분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자, 선생님이 지금 칠판에 적어온 두 개의 기약분수는 분모를 보니까 둘 다 무한소수인 건 확실한데 그럼 어떻게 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야 분자 나누기 분모를 직접 계산해보면 되죠.
맞아요. 우리 달자가 좋은 생각 얘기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직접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삼분의 일 같은 경우에는 일 나누기 삼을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 나눗셈 하는 거 초등학교 때 배웠잖아요. 자, 끝자리에 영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나눠줄 수 있어요. 그러니 세 번 들어가면 삼, 삼은 구, 빼주고 또 끝자리에 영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삼. 어? 어때요? 여기까지 보니까 아주 그냥 한 시간을 나눠도 삼이 계속 반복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영 점 삼삼삼 반복되기 때문에 이렇게 땡땡땡으로 나타내줘야 되겠고, 칠분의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나누기 칠을 해보면 됩니다. 자, 이 나누기 칠. 그럼 한 번도 안 들어가고 소수점 찍어주고 이십 안에는 몇 번? 두 번. 이, 칠에 십사 빼주고 내려주면 여덟 번, 팔, 칠에 오십육 빼주고 내려주면 사십이니까 다섯 번, 삼십오. 와, 길다. 빼주고 내려주면 오십이니까 일곱 번, 칠, 칠에 사십구. 십이니까 한 번, 칠. 삼십이니까 네 번, 이십팔. 자, 빼주고 내려줬더니 이십. 어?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럼 여기까지 또 이팔오칠일사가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좀 길긴 하지만 영 점 이팔오칠일사, 이팔오칠일사. 당연히 무한소수니까 나눠 떨어지지 않고 한 시간, 두 시간을 나눠도 계속 반복되는 이런 소수 형태로 나올 거예요. 자, 이런 소수를 무엇이라고 하는지 지금부터 시작해봐요. 방금 우리가 만나봤던 소수는요, 키워드에서도 나와서 우리 친구들이 쉽게 예상했을 것 같아요. 바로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자, 우리 몸 피도 순환하죠. 그죠? 그리고 서울에 있는 지하철 이 호선 같은 경우에 순환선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노선을 계속 빙빙 돌거든요. 자, 그러면 이 소수라는 것도 굉장히 같은 것을 계속 반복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뜻 정확히 알아볼게요. 자, 소수점 아래의 어떤 자리에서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되풀이되는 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방금 우리 만나봤었죠?
삼분의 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삼삼삼삼, 삼이 계속 반복되니까 얘는 순환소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그냥 언뜻 지나칠 수 있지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게요? 맞춰보세요. 자, 어느 부분이냐면요. 예상외로 이 부분이에요. 소수점 아래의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자연수 부분은 뭐 어떤 부분이 반복돼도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우리 이제 이 부분만 중요하게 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기에서 이제 반복되는 한 부분 있죠. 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텐데, 즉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이렇게 반복되는 하나의 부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용어방을 놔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보면서 하나씩 선택해 보세요. 찍으셨어요? 네, 우리 다림 달자 뭐 같아요?
순환마디요.
반복마디요.
어, 이건이 다릅니다. 우리 친구들은요. 네, 순환마디가 맞아요. 달자 뭐 어떻게 보면 반복마디 같기도 하지만은 반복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그죠? 하지만 순환마디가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순환마디를 직접 찾아보죠. 마다가 아니라 마디. 자, 영 점 삼삼삼삼삼 같은 경우에는 순환마디가 뭐겠어요? 지금 계속 뭐가 반복돼요? 삼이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순환마디는 삼이라고 합니다. 삼. 그럼 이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표현하는 방법은 우리 수학은요 되게 간단한 거 좋아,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같은 것을 계속 반복해서 쓰는 거를 좋아하겠어요? 아니다. 이 세 개의 사람들이 공통으로 다 봤을 때 아, 이거는 순환소수구나라는 걸 나타내는 방법을 생각해낸 거예요. 한 번만 쓰자. 자, 순환 마디가 한 번 등장하는 거 여기까지죠. 그런데 이렇게 쓰면은 유한소수하고 헷갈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너는 삼이 반복된다라는 뜻으로 우리 이렇게 위에다가 땡 점을 찍어서 표현한답니다. 자, 그럼 이 경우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일 점 삼오 삼오 땡땡땡. 자, 이때 순환 마디를 먼저 찾아보면은 삼오, 삼오가 반복되니까 순환 마디는 삼오입니다. 삼십오라고 읽으면 안 돼요. 삼오가 되겠고 이것도 한 번만 딱 써주는 거예요. 일 점 삼오라고 쓰고 삼하고 오가 반복되니까 우리가 반복되는 숫자 위에다가 땡땡을 찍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는 어떨까요? 만약에 이 점 삼사오 삼사오. 자, 보세요. 순환마디가 뭐예요, 여러분? 삼사오, 삼사오가 순환마디죠? 그죠? 그러면 두 가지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순환마디는 일단 삼사오라는 거 알았는데 먼저 이거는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다. 이 점 삼사오 한 번만 쓰고 자, 삼하고 사하고 오가 모두 순환하니까 땡땡땡을 찍어야 된다. 아니면은 삼, 사, 오에서 삼하고 오만 찍어도 어쨌든 얘는 통째로 얘가 묶음으로 반복되니까 굳이 가운데는 찍어, 찍지 않아도 된다. 자, 둘 중 방법을 고민을 한다면 어느 쪽이 편할까요? 우리 하나로 결정을 했거든요. 자, 우리 다름이 살짝 얘로 표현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음. 아니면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자, 우리 친구들 손 들었어요? 자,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수학 간단한 거 좋아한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순환마디가 세 개 이상이어가지고 길 때는 첫 숫자와 마지막 숫자에 점 찍어도 어쨌든 묶음으로 세트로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이 중간 부분은 뭐 찍지 않아도 아, 반복되는구나 라는 걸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셨죠? 아셨죠? 자, 우리 연습 그럼 많이 해봐요. 자, 여러 개 순환마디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순환마디를 먼저 알아봐야 되겠네요. 자, 영 점 사사사사 이 경우는 너무 쉬워. 그래서 이는 사가 계속 순환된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써줍니다. 영 점 사 쓰고 땡 사가 순환된다라고 나타내주면 돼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순환마디가 뭘 것 같아요? 일, 이, 일, 이, 일, 이가 반복되니까 일, 이, 오라고 하기 쉽지만 선생님이 아까 소수점 아래만 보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연수 부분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지금 이건 순환마디가 일, 이가 아니라 이, 일이 계속 반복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만 써주자. 일 점 이일에다가 땡땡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세 번째 오 점 영 이사일 이사일 반복되는 걸 찾았어요. 이사일, 이사일. 이렇게 소수 첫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럼 한 번만 써주는 거죠. 오 점 영 이사일을 써주고 처음과 끝에만 찍어주면 된다라는 거. 그 다음 칠십팔 점 구칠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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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칠팔구가 반복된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소수점 아래만 따져줘야 되니까 구칠팔이 반복된다라고 봐야 되겠다. 그래서 한 번만 써준다. 칠십팔 점 구칠팔에다가 처음과 끝에만 찍어주지 칠, 자연수 부분에 점을 찍어주는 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은 아까 복습 시간에 칠분의 일을 이 나누기 칠을 해갖고 소수로 나타냈던 걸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긴 것도 순환소수가 될 수 있죠. 이팔오칠일사, 이팔오칠일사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거니까 얘는 한 번만 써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이부터 사까지가 순환마디다 라는 거를 땡땡 찍어주면 됩니다. 자, 좋아요. 우리 다름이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줄래요?
무한소수 중에서 소수점 아래의 어떤 자리에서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해요. 이때 숫자의 배열이 되풀이되는 한 부분을 순환마디라고 하고, 순환마디의 첫 숫자와 끝 숫자 위에 점을 찍어 순환소수를 표현할 수 있어요.
잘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볼까요?
오요.
우리 다름이가 선생님이 파놓은 함정에 푹 빠졌습니다. 자, 우리 순환마디를 따져줄 때는요. 소수점 아래부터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자연수 부분인 십이는 상관하지 않고 소수점 아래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가 반복되니까 순환마디는 삼, 일, 이가 되는 것이죠. 주어진 문장은 틀렸습니다.